네, 여러분들 하나님이 저희를 그냥도 아니고 엄청나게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사랑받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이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두 가지의 조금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는 이 찬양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겠구나, 우리를 엄청 사랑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고, 이거는 두 번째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린이 예배 드릴 때는 아이들이 저 정도로까지 크게 안 부르거든요, 찬양을. 어떠한 협박을 해도 안 부르는데 도대체 아이들에게 매주 어떤 뇌물을 주셔서 아이들이 요 앞에 서고 이렇게까지 크게 부르나, 참 저에게도 노하우를 알려주시면 다음 주부터는 그렇게 아이들과 더 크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찬양을 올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사실 성경에는 어린이 주일이라는 절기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날을 기쁨으로 소중히 여기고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어린아이를 품에 안으시고 하나님 나라는 이런 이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린이 주일은 1856년에 미국의 매사추세츠라는 주가 있는데요. 그 주의 한 목회자인 레오날드라는 목사님에 의해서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어린이들을 정말 끔찍히도 사랑하셔서 미국의 날씨 중에 가장 좋은 6월의 둘째 주일에 어린이들을 위한 예배를 드린 것이 어린이 주일의 시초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후 10년이 조금 더 지나서 1868년에는 미국 감리교회 전체가 이날을 어린이 주일로 기념주일을 삼습니다. 그리고 좀 더 지나서 1832년, 1883년 이후부터는 미국 전역에서 이날을 기념일로 삼아 어린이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해방 이후에 1946년에 이 어린이날이 제정이 되었는데 10년 지난 1956년부터 5월 첫째 주일을 어린이날과 맞물려서 함께 어린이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이날은 단지 아이들을 위한 잔치의 날이 아닙니다. 어린이 주일은 교회가 다음 세대를 복음으로 세우고 어른들에게 복음의 본질과 순전한 믿음을 회복시키는 거룩한 기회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구입니까? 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예배 시간에 질문을 하잖아요. 질문을 하고 답을 하면 제가 항상 간식을 주겠다고 하고 1층 사무실로 내려오면 쌍화탕, 공진당 이런 걸 준다 그래서 아이들이 한 번도 받으러 내려온 적이 없거든요. 그래도 퀴즈는 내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어린이 친구들 한번 일어나 보세요. 이렇게 다 있으면.
일어나서 뒤에 좀 보시고 지금 앉아있는 분들 중에 가장 키가 큰 분을 한번 지목해 보세요. 오늘은 손으로 이렇게 지목해도 됩니다. 제가 봐드리도록 할게요. 누가 가장 클까요? 한번 지목해 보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누구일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의 눈높이가 낮기 때문에 최영희 권사님을 지목을 했는데 제가 볼 때는 몇 분들이 계십니다. 이한규 권사님일 수도 있고. 네. 근데 오늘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 질문을 왜 했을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뒤돌아도 좋습니다, 이제. 근데 제자들의 기준 역시도 공생애를 지금 예수님과 함께 보내고 있잖아요. 근데 천국에서 누가 큰 자냐고 물어보는 건 이는 그들마저도 그들 역시 여전히 세상의 기준, 곧 서열과 경쟁의 가치에 사로잡혀 있었음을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이러한 질문에 한 어린아이를 곧바로 부르시고 말씀하십니다. 3절을 같이 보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답변은 그들의 기대를 완전히 뒤엎습니다. 자, 여기서 돌이켜라는 단어는 방향을 바꾸고 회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마음을 고치라, 고쳐 먹어라 하신 것이 아니라 삶의 태도의 자체를 전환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전환의 모델이 바로 이 어린아이들이라는 것이죠. 아이들은 굉장히 의존적이고 의심보단 신뢰가 빠르고 또 단순하잖아요. 단순한 행동으로 미움을 받기도 하고 사랑을 쥐어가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대요. 하나님이 나를 엄청 사랑하신대요 라는 고백을 어른이 하면 엄청을 붙이면 뭔가 좀 불편해서 못하지만 아이들의 이런 고백은 굉장히 쉽고도 단순하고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나 어른이 되면서 우리는 조금 복잡해집니다. 믿음마저도 의심하게 되고 거기에도 조건을 붙이고 따지며 복잡하게 만들어 나간다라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의 사랑마저 거래하듯 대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천국은 계산하는 자가 아니라 신뢰하는 자의 것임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신앙은 논리와 경험을 넘어서는 단순한 신뢰로부터 시작됩니다. 어린아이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표본입니다. 그 단순하고 순수한 믿음이 천국의 성품입니다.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주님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현 주소는 어떠합니까? 체면과 의무에 얽매인 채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은 단지 아이들에게 하는 말씀이 아니라 어른이지만 아직 어른이인 우리에게 다시금 돌이킬 것을 촉구하는 복음의 부르심입니다.
믿음은 순전한 신뢰입니다. 우리 안에도 그 순전한 믿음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앞에 내가 많이 안다고, 내가 이 정도 하는데 오래 믿었다고 자랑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아무것도 없지만 주님이 필요해요. 때론 이렇게 단순하고도 강력한 믿음의 고백이 우리 안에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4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는 것이죠. 낮춘다라는 건 겸손이 그 안에 수반되어 들어갑니다. 겸손은 천국의 특징이며 하나님 나라의 본질입니다. 아이들은 어떻게 보면 자신의 연약함을 너무도 쉽게 인정합니다. 자신의 무력함을 숨기지 않습니다. 부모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반면 우리는 어른이 되고 커가면서 자존심과 체면에 매여 연약함을 감추기도 합니다. 약함을 숨기기도 합니다. 때론 자기 뜻대로 모든 것을 움직이려 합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차이를 지적하시는 거죠. 천국은 교만한 자가 아니라 자기를 낮추고 의지하는 자의 것입니다. 여기서 낮춘다라는 건 단순한 겸손의 태도가 아니라 정말로 진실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완전히 비우는 삶을 의미합니다. 초대 교부이자 우리가 잘 아는 성 어거스틴이란 분이 있는데 이분이 기독교의 제일 큰 덕목에 대해서 이야기하길 첫째도 겸손이고 둘째도 겸손이고 셋째도 겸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겸손은 단지 말로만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은혜만 의지하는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 콕 집어서 너 언제 클래? 라고 크게 되라 라고 말할 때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에게 작아지라 낮아지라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아이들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교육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아이들에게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교육은 겸손한 신앙의 본이라 생각합니다. 교회는 아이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치기보다 진정한 신앙의 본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부모가, 교사가, 어른들이 아이 앞에서 무릎 꿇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보여줄 때 아이는 눈으로 마음으로 복음을 배웁니다. 겸손은 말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삶으로 드러나야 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5절을 보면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단지 보호받아야 할, 보호해야 할 약한 존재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영접하는 자가 곧 예수님 자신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엄청난 선언입니다. 그 당시에 어린아이에 대한 이제 취급을 보면은 고아와 과부와 더불어서 굉장히 약자의 대표적인 상징으로 나오는데 어린아이 한 명 한 명을 당신의 존재와 동일하게 여기시고 계시다라는 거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의 중요한 도전을 줍니다. 첫째는 아이들은 교회의 미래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현주소이자 현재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이 한 명을 사랑으로 섬기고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섬기는 일입니다. 이제 저희는 그 정경찬 전도사님이 청소년부고 제가 유치 어린이부라서 1층 사무실에 이제 주일에 아침부터 있잖아요. 근데 이 어린아이들이 이제 교회에 오면은 1층 사무실에는 이제 뭐 별 볼 일 없는 것밖에 없는 줄 알고 절대 방문을 하지 않아요. 있어봤자 뭐 비타500, 쌍화탕 이런 게 있으니까 아이들이 찾지를 않는데, 제가 이제 2층에 어린이부실 예배를 준비하면서 왔다 갔다를 하고 있으면 이 어린 친구들이 겁도 없이 어디를 가냐면 2층에 목양실 담임 목사님실을 들락날락거리고 있습니다. 근데 간 친구들마다 웃으면서 나오는데 이유인즉 이제 사탕과 초콜릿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봤을 때 나중에 제가 혹시라도 담임 목회를 나가거나 다른 교회에 가더라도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뭔가 격 없이 담임 목사님실을 이렇게 보물창고 뭐 있듯이 찾는 그런 느낌으로 가는 교회는 저는 없으리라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이번 기회에 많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반성을 하고 아이들에게 안 되겠다. 우리도 담임 목사님한테 질 수 없지. 과자를 사비로라도 사서 아이들을 다시금 찾아오겠다 라는 이러한 농담 삼은 생각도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가 그렇게 아이 한 명을 사랑으로 섬기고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섬기는 일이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유초등부 어린이부를 맡은 지 5년째입니다. 그때 작았던 아이들이 다 중고등학교에 올라가고 대학생이 된 친구도 있습니다. 아이들이요, 예배 시간 한 번도 안 와보셨죠? 장난이 아닙니다. 굉장히 산만하고 설교 중간에 질문도 엄청 많고 영양가가 전혀 없는 질문을 해서 이제 문제인데 말을 끊는 것도 기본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도 정말 아이들이 단 10초라도 눈 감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면 말씀을 기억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이 떠오르게 합니다. 이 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요.
그리고 아이들은 이 어른들에게 없는 에너지가 확실히 있어요. 이게 아이들이 떠들면 저도 말하는 걸 좋아해서 지지 않고 그냥 다 잘라먹고 저도 떠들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기가 이제 빠지게 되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아이들이 제가 주는 에너지만큼 그 이상의 에너지를 저에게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제가 아마 사역을 하면서 지치지 않는 그런 원동력을 거기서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둘째로 교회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교육을 고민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2023년에 장신대학교 양금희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교회학교 아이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대요. 곳곳마다 아마 조금 가서 물어본 것 같아요. 이런 질문을 했답니다. 예를 들어 우진이나 진수, 서연이 이러한 작은 친구들에게 물어봤을 것 같은데, 이 연구에 따르면 교회학교 아이들의 절반 이상이죠. 56.6%의 아이들이 설교와 성경 공부 시간이 재미없다라고 응답을 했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교회학교 저희 친구들 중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근데 한 친구가 유독 2부 공과 시간이 되면 자꾸 안 하겠다고, 다른 거 하면 안 되냐고, 두 친구 정도가 있는데 질리지도 않고 매주마다 얘기해요. 다른 거 하면 안 되냐. 그래서 저도 요새 고민인데 누군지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은 반면에 이제 이야기식 설교나 영상, 드라마 만들기 이런 거에 아이들이 큰 호응을 보였다라는 거죠. 이는 단순히 콘텐츠의 문제가 아니라 아이의 언어와 눈높이로 복음을 전하려는 진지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신호라 저는 봅니다. 어린이 주일을 계기로 목회자와 교사와 성도는 고민해야겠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아이의 언어로 전하고 있는가? 우리는 아이의 존재 자체를 복음으로 여기고 있는가? 교회는 아이들을 사랑으로 품을 뿐 아니라 그들을 복음을 살아낼 존재로 키워내야 합니다. 주일학교는 단지 놀이방이 아니라 제자 훈련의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아이 한 명을 말씀으로 섬기는 일은 곧 예수님을 섬기는 일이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 말씀 안에서도 아이들을 귀하게 여기는 예배와 교육과 양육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도전의 말씀을 하십니다. 첫째, 어린아이처럼 돌이키라. 둘째, 자기를 낮추라. 셋째, 어린이를 예수님처럼 대하라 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계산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복음이란 주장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사랑이란 조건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귀히 여길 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다시 주님께 돌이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믿음과 겸손한 마음, 예수님의 시선으로 다음 세대를 바라보는 사랑을 온전히 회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우리 주변의 어린아이들 그리고 청소년들, 청년들까지도 한번 이렇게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예, 딱 봐도 말을 정말 안 듣게 생겼잖아요. 표정들이 다 웃는 애들이 없어요. 왜냐하면 어린이 설교 시간에 10분을 넘어간 적이 없는데 지금 20분을 향해 가니까 아이들이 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친구들이라 할지라도 집에 가서 물어보면은 정말 대답 하나만큼은 잘합니다. 그래서 제가 언젠가 한번 이제는 4월에 말씀을 하고 5월에 말씀으로 넘어가는 시점인데 4월에 이제 말씀 암송을 하면서 3월에 말씀 암송을 물어보면 아이들이 그 말씀을 토시 하나 안 빼놓고 다 기억하고 있어서 항상 아이들을 만날 때마다 제가 장난치면서 뭐 우진이 나가 말 안 들으면 진수 나가 화장실 안 갈래 뭐 이런 식으로 쫓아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의 한 태도와 사랑이 이 아이들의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첫 번째 출발점이 우리 교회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작지만 사랑스러운 아이들을 더욱더 축복해 주시고 주님의 손길 안에서 자라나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아 우리가 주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은 순전한 믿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낮추며 우리 가운데 있는 어린이들을 예수님처럼 귀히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양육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